이번에 또 무슨 게임을 해볼까? 음, 아니, 자작게임? 음, 오, 와우, 와우, 놀랍군. 인기순으로 한번 보죠. 오, 쩔어. <laughs> 자, 감옥 탈출. 한번 해볼까? 음, 오, 야, 이거 삼백만 명이나. 아, 에이, 스포일러 보지마. 자, 한번 해볼까? 감옥, 별 감옥 탈출 별 게임. 좋았어. 음, 오케이, 오케이. 이 비지엠은. 자, 스타트. 어, 어, 이름 바꿀 수 있어? 한번 보자, 이름. 음, 쓰레기. 쓰레기. 어? 세 글자. 아, 좋아. 쓰레기. 자, 제목. 사연속 준우승. <laughs> 누군지 알겠죠? 자, 마우스 피하기 방식입니다. 모든 함정을 피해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보세요. 오케이. 뭐야, 시작. 응? 오케이. 오, 에이. <laughs> 재치가 넘치는 아이구만. <laughs> 자, 경찰들을 피해서 다음 방으로. 쓰레기가 탈옥했다. 나도 알아. 아니, 뭐, 어떻게 하는 거야? 다른 곳으로 가는 문을 찾아보죠. 쓰레기가 탈옥했다. 나도 안다니까. 아니, 저 사다리에 딱 맞게 가야 되는 건가? 오케이. 오케이. 자, 사다리로 내려가. 좋았어. <laughs> 아니, 함정이라고 대놓고 광고를 하는군. 이쪽으로 가. 좋았어. 난 천재야. 아니. 자, 야, 이거 저장 기능 없냐? 너무, 너무 하드한 게임인데, 이거. 자, 함정을 피해주고. 자, 나무를 쓰러뜨리고. 으, <laughs> 죽어라. 음, 이거, 어. 뭐야? 왜 탈옥자가 많냐? 음, 어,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? 어, 피해. 갑자기 렉이 걸려. 철퇴 제거. 오케이.
철조망 중에 이 갈색 부분만 조심해. 닿으면 안 돼. 조심. 오케이. 닿지마. 으아, 으, 아. 아, 또 처음부터야. 자, 빠르게 지나간다. 좋았어. 함정을 패스하고 나무를 건너고. 가. 저로 가. 오케이. 자, 아, 이게 끈끈이 장갑으로 벽을 타는 거구만. 좋았어. 지뢰주의. 아니. 오기가 생긴다. 지뢰주의. 저 나무판으로 가보겠습니다. 그냥 빠르게 으악! 야, 이거 판정 너무 하드하잖아 이거. 자, 끝부분 갈 땐 조심스럽게. 아, 쏴봐. 끈끈이 장갑 획득. 자, 천천히 올라간다. 아니. 자, 천천히 가봅시다. 지뢰찾기처럼 뭔가, 아, 그, 세 번 더 죽으면 안 한다. 오케이. 자, 천천히. 네, 쏴봐라. 멍청한 자식들. 뛰어, 뛰어, 뛰어. 오, 지뢰주의. 아, 보이는구만. 천천히, 천천히. 응? 아, 이, 이런 뜬금없는 그래픽 같으니. 한 번 죽었죠. 나도 깨고 싶다고. 철컹, 철컹. 이 정도면 빠르게 패스한다. 넘어가. 자, 천천히 지뢰를. 응? 마지막 목숨이다. 좋았어. 헷. 하... 하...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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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마지막 자비. 아, 진짜. 밖에 만다. 이제부터 쉣. 후. 노숙자 옷을 입고 아, 아, 노숙자 옷을 입고 경찰들을 통과하는 건가? 아, 진짜 씨. 더러운 게임이구만. 아, 좀 더 대화면으로 즐겨보자. 똑같잖아 이거. 아니, 화면 밖에 가시가. 이 간단한 걸 못 캐가지고 말이야. 엔딩을 보고, 엔딩을 보고 만다. 신중히 하자, 신중히. 자, 천천히. 천천히 가는 거야. 화면 크니까 느리네. 이대로 간다. 후. 내 스타로 다져진 이 마우스질이 이렇게 쓰레기였다니.
좋았어. 지뢰주의. 이야. 착지에 성공했다. 오케이. 어디로 가야 되냐? 좋았어. 개조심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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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 좀 보자. 보자. 음, 어, 왼쪽 길. 지하철 입구. 오케이. 알겠어. 깨보자. 아, 아. 어제 교도소울인데, 교도소울. 유다희. 교도소울. 좋았어. 어, 어. 오! 착지에 성공했다. 놈들을 통과해 육교로 올라간다. 아니, 미쳤어. 걔가 안 움직이나 보구만. 오케이, 오케이. 야, 근데 탈옥하는데 경찰...